칠월 삼십일 수요일 오후 위성 영상에 팔 호 태풍 꼬마이와 구 호 태풍 크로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동북아시아로 강하게 확장했기 때문에 두 태풍은 한반도 부근으로 접근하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두 태풍으로 인해서 폭염이 가중되고 있고 폭염 기간이 당초 예상보다 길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 태풍이 문제가 되는지 자료 분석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삼십일 수요일 이십일 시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기압마루 중심이 일본으로 이동하고 팔 호 태풍이 상해 부근에, 구 호 태풍이 일본 남쪽 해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열돔이 중심이 일본으로 이동했고 고리 발해만으로 파이면서 오백팔십오 선이 영남을 지나고 있습니다. 대류권 중간고도 상황을 보면 덥기는 하겠지만 폭염이 나타날 정도는 아닙니다. 그럼에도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류권 저고도 일기도에 폭염의 원인이 나타납니다. 칠월 삼십일 십오 시 해수면 기압 일기도입니다. 동해의 국지 고기압이 자리잡고 동풍계열 바람이 동해를 불고 크로사를 돌아부는 바람이 동해안으로 동풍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반면 꼬마이는 남해안으로 남동풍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동해안으로 유입된 동풍과 남해안으로 유입되는 남동풍이 산맥을 넘는 과정에서 펜 현상이 나타납니다. 만일 우리나라 지형이 평지였다면 현재의 기압 배치에서 일상적인 여름 날씨가 나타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태백산맥과 소백산맥을 넘는 과정에서 지형적 원인으로 펜 현상이 계속되고 폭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 십오 시 수도권 상공 대기 수직 상황입니다. 저고도에서 남동풍이 불면서 펜 현상으로 기온이 삼십 도대 후반으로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적색선은 기온선이고 기온선이 꺾이는 고도가 대류권과 성층권의 경계인 권계면입니다. 데워진 공기가 팽창한 결과 권계면이 백오십 헥토파스칼, 해발 약 만 사천사백 미터 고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수도권을 포함해서 전국을 덮고 있는 공기가 열대 수준으로 가열되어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이 지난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십오 시 해수면 고도 바람과 기온입니다. 펜 현상으로 강원 산간, 영동, 지리산 일대를 제외한 전국에서 폭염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두 개의 태풍이 소멸하거나 멀리 이동하지 않는 한 폭염이 끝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칠월 삼십일 이십일 시 일기도를 통해서 태풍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태풍을 움직이는 힘은 일본의 중심을 둔 기압마루와 남동쪽 북태평양 고기압입니다. 꼬마이는 일본 기압마루에 밀려 북서진을 계속해서 중국 내륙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크로사는 일본 기압마루와 북태평양 고기압 사이에 끼어 있고 북쪽 기압마루에 막혀서 당분간 이동이 정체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태풍은 강력한 기압마루에 막혀서 한반도 부근으로 오지 못하지만 폭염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꼬마이는 중국 내륙에서 소멸할 때까지, 그리고 크로사는 먼 태평양으로 이동할 때까지 폭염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합동태풍경보센터 예상을 보겠습니다. 꼬마이는 느린 속도로 중국 내륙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내륙을 이동하는 동안 지형과 마찰로 세력이 약해지겠으나 중심 오른쪽으로 강풍 반경이 넓습니다. 따라서 꼬마이는 일요일 또는 내주 월요일까지 지속적으로 남동풍을 유도하겠고 펜 현상에 의한 폭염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 크로사는 따뜻한 해상에서 열과 수증기를 공급받아서 세력이 강해지고 있고 동해에서 동풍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크로사는 북쪽 기압마루에 막혀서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오전까지 이동이 정체되겠으나 삼십일일 낮부터 이동 속도가 빨라지면서 세력이 강해지고 동해와 거리가 가까워집니다. 따라서 갈수록 동해에서 동풍이 강해지겠고 펜 현상이 강해지면서 폭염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팔월 일일 십오 시 오백 헥토파스칼 지오포텐셜 고도와 이백 헥토파스칼 바람 상황입니다. 고층고울이 서해로 얕게 파이면서 일본에 자리 잡고 있던 기압마루가 태평양으로 수축합니다. 남서풍이 불지만 골이 파이고 마루가 수축하면서 기온이 내려야 합니다. 하지만 팔 호와 구 호 태풍으로 인해서 폭염이 물러가지 않습니다. 다시 예상되는 크로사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크로사는 이동 속도가 빨라져 혼슈를 향해서 북서진을 계속하겠고 팔월 이일 동해와 가장 가까운 거리에 도달할 때 최대 풍속 육십 노트의 강풍을 동반합니다. 동해와 가까워지고 세력이 강해지면서 동해로 부는 동풍이 더욱 강해지겠고 팔월 삼일이 되어서야 크로사는 북동 방향으로 멀리 이동합니다. 예상되는 크로사의 강도와 진로를 감안할 때 팔월 삼일까지 동해에서 동풍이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크로사가 먼 태평양으로 이동하는 팔월 사일 내주 월요일 십오 시 상황입니다.
상해 북서쪽 꼬마이와 동해 고기압 사이에 기압 기울기가 가파르게 형성되겠고 동해안으로 남남 동풍이 강하게 유입되어 수도권과 내륙을 중심으로 폭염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꼬마이가 소멸 단계에 있고 폭염 구역이 줄고 있어서 내주에는 기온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팔월 육일 내주 수요일 십오 시 오백 헥토파스칼 고도에서 한반도로 고립하이고 서북서풍이 붑니다. 완전히 다른 기압 배치입니다. 몽고 쪽으로 마루가 북상해서 찬 바람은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선선하고 건조한 바람입니다. 하지만 기압마루가 남쪽으로 확장하기 때문에 남부가 중부에 비해서 기온이 높게 오릅니다. 그럼에도 덥기는 하겠지만 폭염이 끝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팔월 육일부터 십일까지 오일 평균 해수면 기압 일기도입니다. 북태평양 기압마루의 확장 방향이 동북아시아에서 동남아시아로 남하하고 거대한 저압부가 동해에서 중국 남동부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동풍이 불지만 북태평양 고기압 마루의 확장이 약하기 때문에 큰 더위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멀티 모델이 예상하는 서울 날씨입니다. 고태풍 크로사가 강한 동풍을 초래하면서 주 후반까지 서울 기온이 삼십칠 도까지 오릅니다. 이후 팔 호 태풍 꼬마이가 약해지고 구 호 태풍 크로사가 멀어지면서 주말부터 기온이 삼십오 도로 조금 낮아집니다. 내주 화요일 펜 현상이 사라지고 서울 기온이 평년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